딸이랑 같이 가지튀김을 한번 해보려고. 와, 응, 한번 해줬지.
내가 전에 해줬잖아. 나 이제 그때보다 좀 얇게 해보려고.
응,
그때는 기름도 부족하고 혼자 저기 안에서 작아가지고 하느냐고 힘들었는데 넓은 데서 다시 해보게. 해볼게.
응.
일단은 어서쓸기로 쓸어주는 거야.
처음에는,
그리고 계란물을 묻혀주는 거야.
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튀김가루를 눌러서 눌러서 어, 눌러서 응. 젓가락을 넣었을 때 기포가 올라오지.
음, 음,
그러면 튀겨도 돼. 그러면 이제 넣어볼게.
음,
어, 빵가루 꾹꾹 눌러줬지? 그다음에 기름을 넣을 때 조심해.
오.
응. 기름 이렇게.
튀김가루를 묻히니까 더 바삭바삭거리겠는데,
더 바삭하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더 빨리.
응,
어, 오래 튀길 필요 없어.
맞아. 가지는 센 걸로도 먹으니까.
음. 이렇게 기름을 잘 빼주고 기름 타월에다가 옮기면 돼. 이렇게 해서 반복으로 해주면 돼.
야.
바삭바삭한 느낌이 그냥 안 먹어도.
이제 가지튀김이랑 먹을 소스를 만들 건데
네.
필요한 거는 파, 이제 고추가 없으니까 그냥 파, 양파, 그다음에 물, 식초, 간장, 매실청.
음. 음.
약간 새콤하게 만들 거야.
음. 맛있겠다.
음. 그러면 만들어 볼게.
느끼함을 잡아주겠다. 음.
양파를 먼저 파를 총총총총 썰어줄게요. 이렇게 썰어주고 이렇게 썰어주고 물을 이렇게 한 컵 정도 넣어줍니다. 어? 간장을 둘, 세 번 정도. 근데 이것도 먹어보면서 맞추면 되는 거니까 굳이 한 번에 맞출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그럼 간 보면서 하는 거지 뭐.
맞아. 이렇게 식초를 한 스푼 넣어주고 또 매실청을 한 스푼 넣어줍니다.
매실이 들어가서 설탕은 안 들어가도 되지 않나?
안, 굳이 안 들어가도 되는데 약간 좀 그래도 소스 입맛 따라 다르지.
음.
단 걸 좀 더 추구한다 그러면은 되고.
음.
어?
어떤가요?
간장을 반 정도 더 넣어줄게요.
음.
반 정도 더 넣어줬어요.
그리고 저는 설탕을 넣어줄 거예요. 자, 설탕을 갖다 설탕을 요 정도만. 너무 달 수 있으니까 요 정도만 이렇게 설탕을 넣어주면 음.
맛있어?
네, 저한테 딱 맞아요. 음, 엄마도. 자, 그러면 이따 튀긴 거랑 가지고 올게요.
음, 맛있다.
이걸 뭐 하고 먹는 거야?
올려서.
음, 가지에,
어, 이 양념을 음, 손으로 집어 먹어, 이렇게.
아, 그냥 손으로?
지금 이제 좀 식었으니까, 어. 그리고 그거를 찍어 먹는 것도 좋은데 나는 올려 먹는 게 더 맛있어.
이렇게?
어.
어.
근데 다 부어버리면은 눅눅해지니까.
그치. 응.
음.
어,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음.
야, 깔도 이쁘다. 여기 그 보라색 양파가 들어가서.
먹어보세요. 맛있지? 양념 맛있죠?
양념 맛있어. 이게 이름이 뭐더래?
가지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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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주일 가지반찬 먹기. 그 오늘 요거는 지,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음. 그 이게 빵가루를 묻혀가지고 그 딱 씹히는 맛이 있는데 그 안에는 또 겉은 약간 바삭하면서 안은 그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맛.
촉촉해. 음,
그 간장이 약간 새콤달콤하면서 그 맛. 음. 아, 이거 조금 남겼는데 아까 다 해도 될 뻔했다 이거. 음.
바빠서.
요, 요, 요 가까이서 이거 한번 찍어봐봐. 요 가까이서. 이렇게. 음. 음. 됐어?
아, 음. 빨간 고추만 있었으면 더 딱인데, 그치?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완전 별미다.
진짜 바삭해?
음. 바삭하고 이 간장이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 음. 야.
음.
우리 딸이 오늘 어, 가지 그 가지 반찬 일주일 먹기, 음, 가지 반찬으로 일주일 반찬 만들어 먹기 첫 번째 우리 가지 튀김이었는데, 진짜 어 요거 요즘에 이제 가지가 한참 나오는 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별미를 해서 가지 반찬을 이렇게 해 먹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아이들도 잘 먹을 것 같아.
그리고 다음 우리 딸 요리하는 농부 솔바위농원, 제가 한 게 아니라 오늘은 솔바위농원 딸이 한 가지 튀김이었습니다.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